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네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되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네가 만일 내 백성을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일 내가 메뚜기를 네 경내에 들어가게 하리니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네게 남은 그것 곧 우박을 면하고 남은 것을 먹으며 너희를 위하여 들에서 자라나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며 또 네 집과 네 신하의 집들과 모든 애굽 사람의 집들에 가득하리니 이는 네 아버지와 네 조상이 이 땅에 있었던 그날로부터 오늘까지 보지 못하였던 것이리라 하셨다 하고 돌이켜 바로에게서 나오니 바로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이까? 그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하고 모세와 아론을 바로에게로 다시 데려오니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갈 자는 누구냐? 모세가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즉 우리가 남녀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가겠나이다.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와 너희의 어린 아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함과 같으리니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는 나쁜 것이니라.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가 구하는 바니라. 이에 그들이 바로 앞에서 쫓겨나니라. 아멘.
여덟 번째 메뚜기 재앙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백성을 보내지 않으면 이제 내가 메뚜기를 이 땅에 보내어서 우박을 우박 재앙으로 살아남은 모든 식물들, 나무들, 그리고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먹게 하여 재앙을 내리게 하리라 선포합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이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 이번에는 바로의 신하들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바로에게 달려가서 이야기합니다. 왕이시여, 어느 때까지 이 백성을 붙잡아두고 있겠나이까? 그들을 보내소서. 그들 때문에 지금 이 나라가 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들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으로 이 나라가 망하게 되었는데 어느 때까지 그들을 그렇게 붙잡아 둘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속히 그들을 보내소서, 이 재앙을 면하게 하소서. 그렇게 간청을 합니다. 마지못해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다시 부릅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갈 사람 누가 누구냐? 누가 갈 거냐? 그러자 이야기합니다. 모세와 아론이 이야기합니다. 남녀노소 많은 사람 다 갈 겁니다. 그리고 양과 소를 가지고 가서 제사로, 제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그러자 바로가 화를 냅니다. 왜 아이들은 왜 데리고 가느냐? 그러니 아이들은 데리고 가지 말고 너희 어른들만, 장정들만 가서 너희 하나님을 섬겨라 하고 모세와 아론을 내어 쫓습니다. 여러분, 왜 바로가 아이들은 가지 못하게 하고 어른들만 가서 하나님을 섬기게 할까요? 지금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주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으로 마지못해 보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아이들까지 다 가서, 어른들과 아이들이 다 가서 예배를 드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나는 걸 원치 않습니다. 비록 가더라도 다시 돌아오기를, 애굽 땅에 다시 돌아와 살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인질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아이들을 보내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가지 않고 어른들만 밖에 나갔으면 어떻게 됐습니까? 아이들 때문에 애굽을 떠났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애굽에 돌아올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이걸 바로가 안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고 싶지 않고 보내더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자발적으로 애굽에 다시 들어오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보내지 않고 장정들만 가서 예배해라, 그렇게 명령을 내렸던 겁니다. 여러분, 이게 사탄의 전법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예수를 믿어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 어른들만, 장정들만 하나님을 섬기면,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그 애굽 땅에 머물면 우리 어른들은 다시 애굽으로 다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가정이 온전히 구원받으려면 우리 어른들만 예수 믿으면 안 됩니다. 나의 신앙이 우리 후손들에게 이어져야만 나와 내 가족이 애굽 땅을 벗어나서 온전히 정성껏 하나님을 비로소 섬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가 이야기하는 거죠. 어른만 가라.
아이들은 놔둬라. 왜요? 그래야 어른이 다시 애굽으로, 죄악의 땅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와 우리 온 가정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하는 가정으로 구원을 얻으려면 우리만, 어른들만 예수를 잘 믿을 뿐만 아니라 이 내가 믿었던 하나님의 신앙이 우리 후손들에게 이어져서 우리 모두가 애굽을 떠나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 자리에 서 있어야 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삼양의 모든 성도들 가정, 우리 어른들뿐만 아니라 자녀들까지 다 하나님을 믿고 구원 얻어 온전히 죄악의 땅 애굽을 떠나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는 그런 복 있는 가정으로 거듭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온전히 애굽을 떠나는 것은 장정들만 떠나면 되는 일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 후손들이 함께 떠나야만 온전히 출애굽이 이루어지는 줄로 알고 있습니다. 애굽을 떠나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게 하기 위하여 우리와 우리 후손들 모두가 하나님을 믿고 그 땅을 떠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는다 약속하여 주셨사오니 그 약속대로 우리 성도들의 온 가정이 하나님 믿고 애굽을 떠나 하나님 앞에 마음껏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